자, 오늘 대망의 하프스윙. 똑딱이, 하프스윙, 그 다음에 풀스윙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하프스윙 이거를 L2L이라고 표현해. 왜? 진짜 L2L이 만들어지거든. Takeaway 하고 위로 꺾으면 L자 나와. 그치? 그 다음에 체중이동하고 로테이션 하면 또 L자가 나온다? 그래서 L2L이라고 해. 자, L2L 어떻게 하냐? 그럼 takeaway까지 했지? 그 다음에 오른쪽 어깨를 목 뒤로 보내. 목 뒤로. 이렇게. 우리 누가 불러. 도하야! 하면 쳐다보지. 이게 어깨 회전이야. 자, 여기가 제일 중요해. 축을 잡아둔 상태에서 여기서 오른쪽 어깨를 뒤로 빼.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지면 어떻게 머리가 변하냐면 머리도 같이 돌아가. 대부분 아마추어분들이 머리 잡으세요, 밀리지 마세요 하니까 공을 정면으로 보려고 하거든? 그러면 여기 막혀. 그래서 머리도 같이 오른쪽 어깨랑 돌아줘야 돼. 그럼 보면 지금 내 왼쪽 귀가 보여, 오른쪽 귀가 보여? 왼쪽 귀, 그치? 왼쪽 귀가 보여야 돼. 이렇게 정면에 있으면 안 돼. 같이 돌려준다라고 생각하고 밀리지 않는 게 첫 번째 포인트야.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L2L이니까 L자를 만들어야겠지? 그러면 takeaway를 한 다음에 위로 한번 꺾어. 이걸 코킹이라고 해. 어깨 뒤로 빼면서 하나, 둘, 위로 꺾어. 끝! 너 짱이야. 최고야 할 때 딱 손목 위로 꺾지. 엄지척을 해주면 돼. 딱 엄지척 하면은 이게 코킹이야. 엄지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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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이렇게 엄지척 하고 스윙. 그 다음에 로테이션은 되게 간단해. 엄지척 했잖아. 그럼 페이스가 열려있단 말이야. 얘를 돌려서 임팩을 맞춰서 이 head face angle을 일자로 맞춰줘야 돼. 닫힌다가 요거고 열린다가 요건데, 닫히면 왼쪽, 열리면 우측 가버려. 우린 이렇게 때려야 공이 똑바로 간단 말이야. 이렇게 맞춰야 돼. 그러려면 코킹을 하고 얘를 돌려줘야 돼. 그럼 돌리면 이렇게 L2L이 만들어진다. 꺾고 끝. 우리가 숙여져 있잖아. 그럼 백스윙을 들면 왼쪽 어깨가 내려가 있고 오른쪽 어깨가 위에 있어. 체중 이동하지? 그 다음에 치고 나서는 오른쪽 어깨가 내려가 있어. 이렇게 보통 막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이 틀이 자꾸 무너지면서 공의 컨택이 바뀌고 보상 동작이 생기거든. 척추각만 잘 지켜줘도 스윙 틀이 너무 깔끔해져. 어드레스 하고 홍자 모양 만들어봐. 자, 넓히고. 그치? 백스윙 때는 그치? 왼쪽 어깨 내려가 있고, 자, 체중 이동. 그치? 그 다음에 오른쪽 어깨 내려가 있고, 그치? 요렇게 타겟이 눈이 빨리 보는 걸 연다라고 표현해. 타겟을 안 볼수록 닫는다라고 표현해. 이렇게 늦게 연다는 거는 어깨를 늦게 여는 거야. 지금처럼 많이 지켜주는 거야. 체중 이동, 그 다음에 오른쪽 어깨. 그치. 스윙, 체중이동, 오른쪽 어깨 내려가 있고.
스윙, 체중 이동.
그치. Takeaway. 오른쪽 어깨 열고. 자, 어깨 공간 확보하고. 그치. 자, 그 다음에 체중이동. 그치, 했지. 넓히세요. 좀만 넓히세요. 그치. 스톱. 그 다음에 치세요. 오케이. 왼팔 펴야 돼요. 그치. 왼팔 펴. 오른쪽 어깨 떨어뜨리고. 오케이. 다솜 지금 보면은 딱 다솜이 너무 좋은 예를 보여줬어. 아마추어 분들이 임팩할 때 땅 때리는 걸 무서워해서 이렇게 당긴다?
어,
원래 헤드는 땅을 때려야 돼.
어.
그러면 팔이 떨어져야 되거든. 그치? 볼링 생각해보면 볼링공 칠 때 우리가 이렇게 안 하잖아. 볼링 보면 낮게 쭉 밀어주지. 그걸 왼손으로 한다 생각해. 왼손으로 쭉 밀어준다 생각하고 여기서 이렇게 있어야 돼. 오케이? 올바른 예. 팔로스로 길게 뺀 거. 하나, 엄지척. 어깨 돌리면서 엄지척. 조금만 더 꺾어.
근데 이거 할 때 이미 내 발이 약간 이렇게 뜨는데 그럼 안 되는 거죠?
뜨면 안 돼. 뜨면 안 돼. 그치. 이렇게 넓히고. 그치. 왼무릎 살짝 구부러져 있어. 그치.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왼팔 피면서 벽 만들고 왼팔 펴. 벽 만들고 왼팔 펴. 스윙.
왼팔 펴?
임팩 할 때 왼팔 펴.
왼팔 펴?
쭉! 다시 왼팔.
아, 왜 안 되지?
체중 이동하고 왼팔 쭉!
하고
그치. 이렇게. 좋아요. 자, 이럴 땐 아주 좋은 연습 도구가 있지.
왼팔이 왜 안 펴지죠, 선생님?
원래 그래요. 처음에. 자, 요거 껴보세요.
네.
자, 그거 끼면은 왼팔 좀 더 잘 펴진다.
가거진.
하나, 코킹.
하나,
그치. 스윙. 벽 만들고 스윙.
만들고,
오케이. 지금 펴지지?
오, 오, 하나,
신기하지? 하나, 둘, 체중 이동.
아, 또 돌리네.
오케이. 좋아, 좋아. 자, 하프스윙 끝.